이수언TV입니다. 미래통합당, 이전엔 자유한국당, 그 이전엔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든 새누리당. 박근혜의 새누리당도 포함해 이전과 지금의 보수라는 정당은 공무원 정당, 즉 관료집단 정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아스팔트 우파의 목소리는 듣지 않는 것인가라는 의문은 어찌 보면 간단한 답변이 나올 수 있는 사안입니다. 솔직히 기존 보수 쪽 개인이나 유튜버, 시민단체 등을 보면 자신만의 목소리만 천상천하입니다. 그러니 좌익이나 중도들, 이번 미래통합당의 선거 참패를 보면 알겠지요. 싫다는 겁니다. 여튼 미래통합당이나 그 이전 정당이 왜 아스팔트의 목소리를 천대시 하는 것인가는 자신만의 목소리만 주구장창 읊조리는 수 천만의 보수를 일일이 상대하기는 정말 피곤합니다. 그런데 공무원 집단 토닥거려주면 표가 수백만 떨어지는데 당신 한 명의 말 듣겠나요? 비렁뱅이 출신의 천박한 아스팔트 출신인데. 그리고 공무원 집단은 서열의식이 강해서 바로 하급자로부터 상전 대접을 받는데 무엇하러 아스팔트의 목소리를 들을까요? 공무원 표, 수백만의 표를 본다면 답은 나왔다는 겁니다. 지난 일 일 홍준표 의원은 미래통합당의 황교안 체제를 두고 당을 관료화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홍 의원은 제가 상처를 입을 것을 각오하고 김종인 비대위를 반대한 것은 제이의 황교안 사태를 막기 위함이었다. 작년에 황교안 체제가 들어올 당시 검증 없이 들어오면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을 한 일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관용 전 의장께서 무리하게 전당대회를 강행하여 사실상 철저 검증 기회를 없애버림으로써 황체제가 무혈 입성하여 지난 일 년 동안 당을 관료화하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만듦으로써 총선에서 우리는 참패하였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그러나 김종인 체제가 들어오면 황체제보다 더 정체성이 모호해지고 지금 미래통합당이 안고 있는 계파 분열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였고 나아가 김종인의 오만과 독선은 당의 원심력을 더욱 더 키울 것으로 보았다. 그래서 반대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 미래통합당은 당명부터 무엇을 추구하는 정당인지 불확실하고 황 대표의 무능과 박형준의 몽상이 만들어낸 잡탕당에 불과합니다. 부디 당선자들이 치열한 노선 논쟁과 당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정리하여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튼튼한 안보를 지키는 마지막 파수꾼이 될 수 있도록 당을 혁신해 주시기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파가 새롭게 태어나려면 보수와 결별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 보수는 보수 전성시대에 보수를 팔고 권력을 탐닉한 자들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대다수 보수 감투 출신자들은 우리 우파의 인식과는 많이 동떨어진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